구개 확장 장치는 좁은 위턱을 넓히기 위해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환자분의 상황마다 장치의 종류와 사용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주치의의 지시를 잘 따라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크류키를 일자로 펴줍니다. 장치 중앙의 구멍을 확인하고 스크류키의 끝을 구멍에 위치시킵니다. 구멍 끝까지 들어가도록 밀어넣고 안쪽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줍니다. 이때 다음 구멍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십시오. 스크류키를 제거할 때에는 반드시 안쪽 방향으로 빼야 합니다. 바깥쪽으로 빼면 장치의 효과가 없거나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장치를 사용하다 보면 앞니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반응이니 놀라지 마십시오. 주치의의 지시를 잘 따라 하루에 돌리는 횟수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장치를 사용하는 도중 궁금한 점이 있으면 주치의와 상의하십시오.